아, 전남 보성. 보성에서는 녹차 자랑하지 말고, 벌교 가서는 주먹 자랑하지 말고, 순천에서는 돈 자랑하지 마라 쿠는 이바구가 있습니다. 바로 그 녹차의 고장 보성이 올시다. 만장하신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도 강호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보성군인데요. 역 앞에 가장 번화한 읍에 이래 와봤습니다. 벌써부터 동남아의 외노자 언니들이 정말 많이들 계십니다. 약간 어색한 억양이지만 너무도 한국어가 유창해서 제가 걸어다니면서도 몇 번을 들어봤거든요. 뭐 저 정도로 하려면 온 지가 아마 최소 10년 이상은 되어 보였습니다. 어찌나 대화를 잘하든지 대화 중에 살짝 들어봤습니다. 언니, 오늘 집에 남편 있어? 없으면 오늘 내 저녁 먹고 놀러 갈게. 막 이렇게 막 손색 없이 이야기를 하는데요. 저거는 한국 원주민식 대화거든요. 막 한국화가 거의 다 됐습니다. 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막 문화도 완전히 그냥 동질화 돼가지고 한국인입니다. 보성군은 90년대 이후로 인구가 정확히 반토막이 났습니다. 사실상 젊은 인구는 거의 없다 봐야 되고 다 도시로 떠났습니다. 남은 분들은 대체로 60대, 70대 이상의 어르신들인데요. 한국인들은 대도시로 다 빠지고 이 빈 공간을 채우고 있는 게 우리 외노자 형님들과 언니들. 이제 그게 정착을 한 남편을 따라 들어오든가 아니면 주로 친구들을 데리고 이 동반 취업을 하러 왔든가 막 크게 두 가지로 나뉘었는데요. 이들이 거의 막 주민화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성 주민들도 뭐 저들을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거나 외지인으로 이래 생각하고 대하지를 않습니다. 보성은 유명한 거라고는 사실 녹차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보성군에 속한 이 벌교읍 같은 경우는 이 주먹 자랑을 하면 안 되는 곳으로도 잘 알려져 있고 또 꼬막으로도 좀 유명합니다.
꼬막 아시죠? 그 조개같이 생긴 거, 그런 건데요. 보성군이 해안선을 끼고 있어가 안개도 많이 끼고 비도 많이 옵니다. 그래가 녹차가 참 잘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요즘 사람들 중에 녹차를 즐기는 분들이 많이 계신지 좀 의문이긴 합니다. 워낙에 커피를 막 들이부어대는 민족이라서 녹차가 그 사이에 들어갈 여지가 있는지는 상당히 의문이 올시다. 2000년대 초반까지는 그래도 차 한잔 하시겠습니까? 이러면 녹차 하나 주세요 이러면서 뭐 녹차로 좀 폼도 잡고 그랬는데, 저게 또 차뿐만 아니라 녹차로 만든 다양한 가공식품도 개발이 많이 되어 가지고 절에서는 그래도 아직 녹차를 여전히 마시곤 하니까 뭐 명맥은 그럭저럭 유지가 되는 것 같은데, 그래도 커피에 밀려서 앞으로 미래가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뭐 기억나실런지 모르겠는데요. 한때는 녹차 저거 저거 내세워 가지고 지리산, 하동, 구례, 악양 요 등지로 녹차 농장 귀촌 막 그런 것도 한다고 얘기들을 하곤 했거든요. 그것이 하나의 이제 귀촌 테마였습니다. 근데 뭐 요새 그런 말들은 막 기 들어간 지 오래됐습니다. 녹차 저게 일이 상당히 많거든요. 일일이 새순을 손으로 다 따주고, 게다가 말리고 덮고 볶고 지지고 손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. 어야둔둥 보성하면 녹차이기 때문에 보성 사람들이 이 타지에 갔을 때 보성에서 왔다고 하면 아, 그 녹차에 이러면서 지겹도록 듣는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것도 향후 한 10년 뒤에는 뭐 3만도 깨질 것 같고요. 외국인들을 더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실정이올시다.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외국인들을 받는 것에 대해서 많이들 반감을 좀 갖고 있습니다. 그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또 안 좋은 인식에다 우리 취업자리를 뺏는다, 혹은 세금은 거의 안 내면서 혜택만 다 본다, 이렇게 약간은 뭐 선입견과 색안경 이런 거를 좀 끼고 바라보는데요. 근데 지금 이 상황이 한국인들은 다들 자식들도 부족해서 이 자식들 따라 부모들도 대도시로 빠져나가는 실정인데, 이 사람들이 안 들어오면 한국에 있는 농장이고 공장이고 전부 올스톱입니다.
그리고 저 사람들도 세금은 낼 거 다 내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 다만 이제 그들이 번 돈을 한국에서 돈을 좀 안 쓰는 거죠. 이제 실상이 이런데 맨날 국수주의에 젖어가지고 아직도 대원군식으로 그 옛날 이야기를 하시면 좀 곤란합니다. 대안을 가지고 외국인 받지 마라, 뭐 이래 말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외국인들 착합니다. 겪어보면 범죄 이런 거야 100명, 10,000명 중에 뭐 1명 정도고. 자, 대안을 가지고 오실 필요도 없는 문제인 것 같은데요. 우리도 외국 가서 돈도 벌 수 있고 또 차별 당하기 싫은 것이고, 그들도 여기 한국에 와서 얼마든지 돈 벌어서 또 고국으로 돈 보낼 수 있고, 뭐 우리도 잘 대해주고 뭐 그래 하는 겁니다. 이제 앞으로 세상 미래 세계에 뭐 국경 같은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서로 마음 맞는 데서 잘 살면 되지. 자, 전남, 강원도, 경북 지금 인구 소멸에 시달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반토막이 나버린 이 전남의 보성에서 제가 인사를 드렸습니다. 보성에 고향을 뒀거나 한 번쯤 뭐 다녀가신 분들은 이 꼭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고 그때 그 추억에 한번 잠겨 보이소. 자, 아침 저녁으로 상당히 춥습니다. 의야동동 옷 따시게 입으시고 삼시세끼, 요즘 같은 때는 삼시세끼 밥을 잘 챙겨 자셔야 됩니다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